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늘 아침은 참 마음이 무거운 추수감사 주일인 것 같습니다. 어젯밤 있었던 이태원에서 벌어진 할로윈 참사가 너무나 많은 젊은이들이 목숨을 잃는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 소식을 우리가 대하면서 오늘은 참 설교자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오늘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야 하는데 어떻게 나눠야 될까, 이런 고민이 정말로 많은 아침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 우리가 이 세상 속의 교회는 정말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참 고민하게 하는 그런 아침 같습니다. 여러분도 또 이 일이 잘 또 진행되면서 참 마음 아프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기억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생명을 잃은 사람들, 또 이런 것들을 함께 우리가 또 생각하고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이루어지지만 시간의 변화는 우리에게 또 다른 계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들녘의 푸른 들녘이 이제 황금 들녘으로 또 변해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예전에 휴학을 신대원 때 하면서 할머니 집에 가서 농사를 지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농부들의 삶을 가만히 봤는데요. 해가 뜨기 전에 벌써 일어납니다. 그리고 논으로 나가죠. 그러면 물이 잘 차 있는지, 또 논둑이 무너진 곳은 없는지 살핍니다. 그리고 때로는 비료를 주고 때로는 농약을 주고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관리하고 또 피를 뽑기도 하고 아주 그냥 손끝 하나하나가 전부 다 그렇게 움직이는 것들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농부의 노력이 결실에 너무나 중요한 일이지만 농사를 짓는 데 가장 결정적인 두 가지가 중요했습니다. 하나는 일조량이죠. 해가 얼마나 잘 비추느냐의 문제고, 또 하나는 강수량입니다. 비가 얼마나 잘 와주느냐, 혹은 태풍은 없었느냐, 이런 것들이 결실을 결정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사람의 노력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손길, 그것을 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농부들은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비가 적게 오면 왜 비가 안 오지? 이런 걱정을 하고, 비가 많이 오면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지? 비는 언제 그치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상황이 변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거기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한 해의 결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저는 이러한 감사에 대해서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그 감사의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란 다 시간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시간이란 무엇일까? 하나님은 영원을 사시는 분입니다. 그분에게 시간이란 뭐냐면 창조물입니다. 그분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시간 안에 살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첫째 날이니라 둘째 날이니라 이런 시간의 개념을 말하고 해와 달을 창조하면서 시간의 개념이 흘러갑니다. 근데 인간은 이 시간에 살면서 시간을 도무지 자기 마음대로 통제하기 어렵다는 걸 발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간의 등에 올라타서 시간을 자기가 조절해 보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에 쫓기거나 아니면 시간에 끌려다니는 일이 허다합니다. 아니, 어쩌면 시간을 잘 인식하지도 못하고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시간을 나누죠. 근데 그 안에서 과연 감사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시간과 함께 또 하나는 긍정적 혹은 부정적이라는 생각을 더해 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안에서 어떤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 어떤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겠지요. 그러면 과연 어떻게 그것들이 이 역동이 일어나는가, 이걸 생각해 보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 반대편을 이해하면 감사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거하고 대단히 똑같은 부분입니다. 자, 먼저는 과거의 시간 속에 있는 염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염려. 여러분, 염려란 무엇입니까? 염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에 대한 걱정 아닙니까? 염려란 내가 아직 과거죠. 일어나지 않았으니까요. 과거 속에 내가 살면서 미래에 있는 걱정을 끌어당겨서 오늘 하는 게 뭐냐면 염려입니다.
자, 그러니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 미리 걱정하게 되는 게 염려죠. 오늘 보면 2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아라. 인간에게 중요한 능력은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뭐하고 만난 거냐면 부정적 태도와 만난 거죠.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은 인간의 뛰어난 능력인데 이게 부정적인 것과 만나면서 뭐가 되냐면 염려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과정과 결과를 예측하는 겁니다. 여러분 염려하십니까? 그럼 염려를 많이 하면 미래가 바뀌던가요? 바뀝니까? 아니요. 염려를 많이 한다고 미래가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 보면 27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염려를 많이 한다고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염려한다고 비가 옵니까? 염려한다고 비가 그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염려는 변화를 가져올 수도 없고 이를 바르게 성취할 수도 없고 오히려 염려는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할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훌륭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역대상 22장 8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습니까? 아니요. 넌 전쟁을 너무 많이 했고 넌 너무 피를 많이 흘려서 건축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냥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역대상 22장 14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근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위하여 엄청난 것들을 준비하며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부탁을 하는 거죠.
그런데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염려한 겁니까? 너 내 아들인데 나 이 아들 믿을 수가 없어. 네. 그리고 다윗이 염려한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아들이 잘 해낼지, 기초공사는 잘 될지, 건축은 괜찮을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딱 이 말을 했죠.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이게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맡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염려가 많죠. 부모님들은 자녀 세대에게 염려가 많습니다. 내 딸이 과연 결혼을 하면 잘 살지, 그렇죠? 과연 아직 어린데 괜찮을지 걱정을 하죠. 생각을 가만히 근데 뒤집어 봅니다. 여러분 보통 몇 살에 결혼하셨습니까? 20대 하셨나요? 30대 하셨나요? 자, 20대 결혼하신 분들, 20대. 30대 결혼하신 분들. 20대가 훨씬 많죠? 좋습니다. 요즘 자녀들은 보통 몇 살쯤 결혼합니까? 30대, 30은 넘어야 합니다. 근데 나는 20대 해놓고 내 자녀는 30대 결혼하는데 얘가 어려서 어떻게 하나 이 생각을 하신단 말입니다. 난 20대 잘해놓고 왜 자녀는 30대인데 그걸 못 믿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나는 20대에 능력이 많아서 그랬나요? 난 20대 훨씬 성숙한 사람이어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염려죠. 염려하는 겁니다. 제가 사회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중위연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중위연령. 중위연령은 뭐냐면 모든 인구를 제일 나이 많은 분부터 제일 어린 사람까지 일렬로 딱 세워서 가운데 탁 자르면 중위연령입니다. 1990년에 중위연령은 몇 살이냐면 27입니다. 인구 전체, 우리나라 인구 전체의 중위연령 가운데가 27. 그럼 28부터는 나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어른이다. 1990년. 근데 2022년에 중위연령은 몇 살인 줄 압니까? 44.1세. 그러니까 44살도 중간 아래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하기에 어린애, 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나이가 바뀐 건 뭔가요? 사회의 사람들의 구성이 바뀐 거예요. 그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사람들은 40대 초반 그러면 어리게 취급을 하는 겁니다. 본인은 90년에 몇 살이었는데요? 28인데 나는 어른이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30대에 뭔가 막 열심히 했거든요. 왜? 어른이니까. 근데 지금은 40대 중반도 애 취급을 자꾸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저희 할아버지는요, 58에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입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지금 기억에도 얼굴이 쭈글쭈글하시고 진짜 할아버지셨어요. 할아버지. 저는 5년만 있으면 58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네? 저 쭈글쭈글하고 저 그런 할아버지가 될 것 같으십니까? 아니에요. 바뀐 거란 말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자꾸 염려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십시오. 다음 세대를 믿어주십시오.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위임했습니다. 그리고 축복해 주죠. 여러분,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어야 하는 겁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너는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자, 45세 이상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45세 이상만 해보겠습니다. 너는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아멘. 믿어주는 거죠. 염려 그렇게 심하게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우리의 염려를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그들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들을 믿어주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축복해주는 모든 어른들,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미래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미래 시간 속에서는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하여 자꾸 과거를 생각하는 부정적인 게 하나 있죠. 이게 뭡니까? 불평입니다. 지나간 일이죠. 근데 부정적 회상을 하는 겁니다. 시편 37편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뭘 하지 말라고요? 불평하지 말아라. 지난 일을 되돌릴 수 있습니까? 시간을 되돌릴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안 됩니다. 자꾸 불평하면 마음이 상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광야로 나왔죠. 그들은 씨를 뿌릴 수도 없고 추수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늘의 만나를 내리셨습니다. 그들은 어떤 노력도 없이 은혜가 주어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불평이 터져나왔습니다. 민수기 11장 4절부터 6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자, 그들이 뭐 한 겁니까? 불평. 아니, 어떻게 하루 세끼 만나만 먹습니까? 이 불평을 한 겁니다. 만나만 먹으니까 기력이 쇠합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뭘 먹었습니까? 스태미나 음식, 부추, 파, 마늘 그런 거 먹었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값없이. 거짓말입니다. 어디가 값없이? 지금 값없이는 만나는 값없이 먹는 겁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먹은 건 노예인데요. 값없이 먹었다고요? 아닙니다. 그들은 고통스러운 노동을 했었습니다. 지금 뭘 하냐면 불평은 이렇게 오는 겁니다. 과거를 왜곡하고 과거를 편집하고 과거를 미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삶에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그것을 자꾸 불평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나간 일들이 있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내 남편과 결혼을 잘못해서 어떻게 합니까? 물러야죠. 물르실 겁니까? 아니죠. 그러면 내가 그때 공부를 좀 잘했으면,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공부하실 겁니까? 내가 좀 그때 집을 샀더라면, 그럼 다시 돌아가서 하실 겁니까? 아니요. 불평하면 달라집니까? 아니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마음만 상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필요한 건 무엇이겠습니까? 오히려 미래의 변화를 시키는 것은 염려와 불평이 아니라 감사라는 말입니다. 근데 감사는 현재에 이루어집니다. 이 감사는 현재에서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과거와 미래에 비해 현재는 되게 짧은 시간입니다. 오늘 이 순간, 오늘, 아니 지금 말하는 이 순간, 이것만 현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현재가 아니라 하루 중에 지금 제가 말하는 이 순간, 딱 이 짧은 순간만 현재 아닙니까? 그러면 이 현재 동안의 감사가, 이 짧은 시간 동안의 감사가 뭘 할 수 있는가? 저는 오늘 감사하는 사람은 과거의 일들을 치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내가 과거 지나간 일들을 감사하면 과거에 있었던 상처들이 치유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미래에 대해서 감사를 미리 하면 그 미래가 하나님의 소망 중에 이끌어질 것을 내가 기대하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현재가 갖는 감사의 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감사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7절 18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10명이 치유함을 받았는데 몇 명이 돌아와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습니까? 한 명. 누가? 이방인이. 여러분, 감사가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죠. 왜요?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나은 게 당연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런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돌아보시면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 하늘의 태양과 빛, 따뜻함, 바람이 주는 신선함, 철마다 피는 꽃들, 우리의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 우리에게 당연히 주어진 것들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감사할 제목이죠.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감사할 내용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 감사한 내용입니다. 이건 당연한 게 아니라 어쩌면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감사의 제목이라는 겁니다. 오늘이라는 현재의 시간 동안 감사하십시오. 과거의 일에 대해 감사하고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현재 과거에 대해 감사함으로 과거를 치유하고 미래를 새롭게 소망 중에 만들어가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는 한 가지를 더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수감사절 그러면 어떤 추수의 결과에 대한 감사라고 자꾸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맞죠? 그런데 한 단계 더 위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면 마태복음 6장 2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공중의 새를 봐라. 다 먹이셔. 물론 그 말이죠. 그런데도 본질적인 얘기는 이겁니다. 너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 줄 아느냐. 그 말을 하시고 싶은 거죠. 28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 이거죠. 근데 그 밑바닥은 뭐냐면 내가 너희를 귀하게 여긴다, 그 얘기입니다. 그 30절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존귀하게 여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희가 뭘 이루었기 때문에, 뭘 행했기 때문에 아니라 너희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의 어떤 행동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창조하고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내가 너희의 구원한 존재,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 얘기를 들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는 건 무엇 때문입니까? 자녀이니까. 아이가 1등을 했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아이의 행동이 반듯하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아이가 건강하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아니요. 그러면 2등 희야는 전부 다 사랑받으면 안 되죠. 조금 탈선하면 사랑받지 못하는 거고요. 질병과 장애가 있으면 사랑받지 못하는 것입니까? 내 자녀니까 사랑하는 거죠. 그 존재 자체로 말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존재 자체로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은 풍요로움을 주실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뭄과 태풍과 소출이 줄어들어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존재 자체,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성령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때로는 힘든 일이 와도 소출이 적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존재 자체에 대한 사랑과 믿음, 그것 때문이겠죠. 박민경 선교사의 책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과테말라에서 남편 김윤상 씨를 만나서 2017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나와 함께 광야로 가자. 그래서 이들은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멕시코로 떠납니다. 근데 멕시코에 간 지 1년 2개월 만에 교통사고를 남편이 당하게 됩니다. 남편이 혼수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열악한 의료시설, 의사들은 모두 절망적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끝까지 이 박민경 선교사가 나의 주님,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믿음으로 감사로 삶을 채워갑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막을 수도 있는데 허락하셨다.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유가 있겠지. 솔직히 하나님이 윤상아 일어나라 그럼 일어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하지 않으신다. 이유가 있겠지. 두 번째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감사하는 일밖에 없다. 내가 전능자가 아니지 않는가? 내가 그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가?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밖에 없겠다. 나를, 그를, 세 명의 아이들을, 기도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감사하는 일밖에 없겠다. 그래서 그가 감사를 시작합니다. SNS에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고 기도의 동역을 부탁합니다. 덕분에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고통이 없다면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후에 남편이 깨어납니다. 여러분, 방 선교사님은 찾아온 고난이 있지만 세상에 당연한 건 없고 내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고 믿음과 기도의 동역자들과 신앙이 얼마나 실제적이었는 것들을 발견하고 또 감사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끝없이 염려하고 불평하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 안에 감사는 도무지 숨 쉴 공간이 없습니다. 감사가 빛을 잃어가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 감사의 빛을 지켜나가십시오. 감사를 꺼뜨리지 마십시오. 그때 염려와 불평의 힘을 잃을 겁니다. 그리고 소소한 삶의 일상에서 나의 가까운 주변에서부터 감사의 제목을 찾으십시오. 일의 결과나 성과가 아니라 함께 주변에 존재하는 사람들과 아름다운 자연 앞에서 감사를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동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며 매일의 삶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때로는 염려와 불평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 안에서 오늘 삶, 이 삶 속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의 과거 일에 대하여 새로운 치유를, 미래의 일들에 대하여 소망으로 이어지는 귀한 감사를 오늘 우리의 삶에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광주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일과 성과 때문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과거의 일에 감사하며 때로는 찾아온 고난에도 감사합니다. 미래에 찾아올 일에 대해서도 감사하며 그 결과에 관계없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라는 사실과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라는 사실과 나의 과거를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시며 나의 미래를 아름답게 창조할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